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전주 볼리비아 대사 이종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부터 여러분들에게 한중남미협회에서 매주 일 회에 걸쳐 중남미 주요 뉴스를 정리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은 중남미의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증가하고 있는 상황과 관련된 뉴스부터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의 새로운 거점으로 떠오른 중남미 국가에 인공호흡기 서른다섯 개를 기부했다고 교황청이 이십육 일 밝혔습니다. 대상 국가는 브라질, 멕시코, 베네수엘라, 온두라스, 에콰도르, 볼리비아, 도미니카 공화국, 콜롬비아, 아이티 등입니다. 교황청은 성명에서 교황이 코로나십구로 타격을 받는 국가, 특히 의료 시스템이 크게 미흡해 어려움을 겪는 국가와 함께하고 있음을 강조했다고 전했습니다. 남미 아르헨티나 출신인 프란치스코 교황은 과거에도 빈곤과 착취, 자연재해 등으로 고통받는 중남미 민중에 각별한 애정을 표시한 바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세가 꺾이지 않는 중남미가 봉쇄 완화와 유지의 갈림길에 섰습니다. 심각한 코로나십구 상황을 고려하면 봉쇄를 유지해야 하는 상황이지만 서민경제의 충격 등을 생각하면 봉쇄를 마냥 유지하기도 쉽지 않아서 각국 정부의 선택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이십칠 일 페루 안디나 통신에 따르면 페루 정부는 내달 일 일부터 엄격한 봉쇄 조치를 다소 완화하기로 했습니다. 페루는 삼월부터 전 국민 격리, 격리령을 시행해왔는데 내달부터는 코로나십구 확산이 이어지는 칠 개 지역과 십사 세 이하 어린이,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 등을 대상으로 선택적인 격리를 하기로 했습니다. 페루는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자가 이십칠만여 명으로 중남미에서 두 번째, 전 세계에선 일곱 번째로 많습니다. 여전히 하루 수천 명씩의 확진자가 나오지만 오월 말에 비해선 신규 확진자가 다소 감소했고 무엇보다 장기화한 봉쇄 충격이 크다는 점에서 봉쇄 완화를 결정했습니다. 멕시코 수도 멕시코시티도 오는 이십구 일부터 식당, 호텔, 쇼핑몰 등을 점진적으로 열기로 했습니다. 멕시코시티는 당초 이십이 일 봉쇄 완화를 예고했다가 꺾이지 않는 확산세 탓에 계획을 취소했는데 일주일 후 다시 완화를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멕시코엔 하루 최대 육천 명이 넘는 확진자가 추가되는 등 확산세가 이어지고 있지만 삼 개월이 다 돼가는 봉쇄에 따른 충격도 점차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반면 아르헨티나는 수도 부에노스아이레스의 봉쇄 수위를 오히려 높였습니다. 역시 전 국민 의무 격리령을 내렸던 아르헨티나는 길어진 봉쇄를 다소 완화했었는데 코로나십구 확산이 가속하자 다시 고삐를 조였습니다. 내달 일 일부터 수도권 주민은 다시 생필품 구입 등을 위한 필수 외출만 가능해집니다. 코로나십구 파도를 넘지 못하고 있는 중남미 각국은 올해 큰 폭의 경제 후퇴가 예상됩니다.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는 올해 중남미 전체 경제 성장률은 마이너스 구 점 사 퍼센트로 예상했습니다. 특히 페루는 마이너스 십삼 점 구 퍼센트, 멕시코는 마이너스 십 점 오 퍼센트의 두 자릿수 마이너스 성장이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각 중남미 국가들은 코로나십구에 대응하기 위한 조치로 봉쇄조치 연장, 코로나십구 전담병원 개원, 방역 공권력 투입 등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번에는 한국의 대외경제정책연구원이 발표한 중남미 코로나십구 관련 동향 보고서에 따르면 중남미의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커지고 있어 경제성장률 완화가 악화가 우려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브라질은 전세계 일 일 확진자 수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데 지난 이십일 일에는 오만 사천칠백칠십일 명이 확진돼 세계 확진자의 이십구 점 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브라질 외에도 칠레, 아르헨티나, 콜롬비아, 파나마, 볼리비아, 과테말라 등의 국가에서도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남미는 이십오 일을 기준으로 누적 확진자가 이백이십일만 명에 달했으며 사망자는 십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특히 온두라스 대통령 부부의 코로나십구 확진, 과테말라 대통령 관저 종사자들의 확진 사례로 중남미는 행정 공백의 문제까지 떠안게 됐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자이르 보소나루 브라질 대통령 정부에 대한 여론의 지지율이 삼십 퍼센트 초반대에서 답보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사태와 이에 따른 경제 위기에 이어 가족 관련 비리 의혹도 악재가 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육 일 여론조사 업체인 다타폴리아에 따르면 지난 이십삼, 이십사 일간 이틀간 이천십육 명을 대상으로 벌인 전화 설문조사 결과 보소나루 정부의 국정 수행에 대한 평가는 긍정적 삼십이 퍼센트, 부정적 사십사 퍼센트로 나왔습니다. 보통은 이십삼 퍼센트, 무응답은 일 퍼센트였습니다. 지난달 이십오, 이십육 일 조사 결과와 비교하면 긍정적 평가는 삼십삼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포인트 낮아졌고 부정적 평가는 사십삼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포인트 높아졌습니다. 보통은 이십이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포인트 높아졌습니다. 보소나루 정부에 대한 이 같은 여론의 평가는 가족 관련 비리 의혹이 제기되는 상황을 고려하면 오히려 비교적 안정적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브라질 관련 소식 계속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브라질 정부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사태에 대한 대응이 보건보다는 경제에 초점을 맞추면서 피해를 키웠다는 지적이 제기되었습니다. 이십팔 일 브라질 일간 폴리아지 상파울루에 따르면 코로나십구 대응을 위한 자이르 보소나루 대통령 정부의 지출은 삼천구백팔십억 헤알에 달했으나 이 가운데 팔십육 퍼센트가 경제 회생에 투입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작 보건 분야에 사용된 지출 규모는 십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오백이십오억 헤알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이 신문은 코로나십구 대응을 위한 정부 지출에서 보건이 뒷전으로 밀린 것을 두고 보소나루 대통령의 안일한 인식과 정부, 의회 간 갈등에 따른 정책 결정 지연 등을 이유로 꼽았습니다. 코로나십구가 본격화한 이후에도 보소나루 대통령은 이를 가벼운 독감으로 표현하는가 하면 코로나십구 공포감이 확산하는 것을 두고 언론의 히스테리라며 엉뚱한 곳으로 화살을 돌렸습니다. 지난 이십이일에는 코로나십구보다 사회적 격리에 따른 피해가 더 클 것이라면서 주지사와 시장들을 향해 경제활동 전면 재개를 결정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확진자가 백만 명, 사망자가 오만 명을 넘어선 상황에서 나온 보소나로 대통령의 발언에 대해 코로나십구 대응보다는 경제 회생만 앞세운다는 지적이 제기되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번엔 멕시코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멕시코 수도 멕시코시티에서는 이십육일 이른 아침 멕시코시티 경찰 수장을 노린 총격이 발생했습니다. 경찰 수장은 목숨을 건졌으나 지나가던 시민과 경찰 등 세 명이 숨졌다고 합니다. 클라우디아 세인바움 멕시코시티 시장은 트위터를 통해 오전 여섯 시 삼십팔 분 오마르 가르시아 아르푸치 멕시코시티 치안장관이 공격을 받았다며 생명에 지장은 없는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밀레니오, 레포르마 등 현지 언론에 따르면 이날 어둠이 채 걷히지 않는 시간 멕시코시티 로마 대 차푸테펙 도로에서 무장 괴한들이 탄 트럭이 아르푸치 장관이 탄 에스유브이를 막아세우고 무차별 총격을 가했다고 합니다. 이 공격으로 경찰 두 명과 차를 타고 우연히 길을 지나던 이십칠 세 여성 한 명이 총에 맞아 숨졌습니다. 여성의 차에는 남편과 어린아이 두 명도 타고 있었다고 일간 레포르마는 전했습니다. 특히 이번 총격이 발생한 로마 대 차푸테펙 지역은 부유층 주택가, 외국 대사관 등이 모여있는 지역으로 멕시코 시티 내에서도 안전한 곳으로 꼽혔는데요. 이번 총격 사건 발생으로 멕시코 시티의 치안 불안 상황이 다시 한번 경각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